안녕하세요. 스테고얀입니다. 오늘은 H.O.T 핫봉의 모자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주황색 실로 한번 떠볼게요. 네. 이 모자는 긴뜨기로 뜰 거예요. 네. 자, 그럼 매직링 처음 1단 매직링 긴뜨기 8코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직링은 여기 왼손에 검지에 두 번 감아주고요. 자, 바늘은 5호 바늘 쓸 거거든요. 네. 자, 바늘을 놓고 오른손 중지로 잡아주고 손가락을 뺍니다. 실을 왼손에 걸고요. 사슬 하나만 할게요. 자, 사슬 한 코는 코로 세지 않을게요. 자, 사슬 하나로 먼저 준비를 하고요. 자, 긴뜨기 하나를 뜹니다. 하나. 자, 8코, 총 8코 뜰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럼 요 매직링, 요 긴 꼬다리를 잡아당겨서 매직링을 조여줍니다. 자, 8코 떴어요. 자, 그 다음에 빼뜨기 자리를 알아보는 방법은요. 자, 제가 8코를 떴기 때문에 지금 실이 걸린 여기를 제외하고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째 코, 요 V자 모양의 코바늘 머리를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빼뜨기는 실을 걸어서 한번 빼고, 자, 여기 실을 한번 빼고. 자, 그럼 실이 하나만 걸려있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단은요, 늘리기를 계속 해줄 거예요. 지금 8코를 떴기 때문에 늘리기를 계속하면 총 16코가 돼야 돼요. 자, 늘리기 사슬 하나 해주고요. 긴뜨기, 요 처음 빼뜨기 했던 자리에 늘리기, 긴뜨기를 두 개를 넣어줄게요. 자, 잠깐만. 하나, 둘, 그 옆에 코에 하나, 둘, 그 옆에 코에 하나, 둘, 그 옆에 코에 네, 총 16코를 떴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실 걸린 거 제외하고요. 자, 2, 4, 6에 8에 10, 2, 4, 6. 네. 총 16코 떴고요. 지금 16번째 코 빼뜨기를 할게요. 자, 요렇게 떴으면요. 2단 지금 저가 2단까지 떴거든요. 자, 여기 매직링 했던 요 실을 조금만 정리를 해주고 다음으로 진행을 할게요. 자, 돗바늘로 요 꼬다리 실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실의 방향이 있어요. 여기는 아니고 요렇게 실 방향이 요렇게 가 있죠? 자, 이쪽으로 돗바늘로 이쪽 방향으로 갈게요. 멀리 갈 필요 없이 조금만 가면 되고요. 요거를 이렇게 잡아 당기면 자, 이렇게 매직링 구멍이 없어졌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세 번째 단을 뜨도록 할게요. 세 번째 단은요, 긴뜨기 한 번에 늘리기입니다. 자, 빼뜨기 했고요. 사슬 하나 올리고요. 빼뜨기 했던 자리에 긴뜨기 하나 넣고요. 그 옆에 코에 긴뜨기 늘리기 할게요. 자, 그 옆에 코에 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늘리기, 그 옆에 코에 긴뜨기 하나, 그 옆에 코에 늘리기, 긴뜨기 하나, 늘리기. 요렇게 끝까지 가면 지금 3단이 총 24코가 됩니다. 24코가 됩니다. 자, 마지막은 늘리기로 마무리를 하셔야지 맞게 잘 오신 거예요. 혹시 코가 잘 안 맞거나 하신 것 같으시면 코를 세어보시면서 하시면 좋아요. 자, 24코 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코에 다시 머리 집어넣어서 실을 빼고 빼고 해서 빼뜨기 하고요. 자, 4단은 사슬 하나 올리고요. 긴뜨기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늘리기예요. 자, 보시면 빼뜨기 했던 자리에 긴뜨기, 또 그 옆에 코에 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늘리기 하나, 자, 긴뜨기 하나, 긴뜨기 두 개, 그 다음에 늘리기. 긴뜨기 하나, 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늘리기. 이렇게 하시면 총 4단이 코수가 32코가 됩니다. 32코가 됩니다. 이렇게 늘리기를 해서 총 4단 완성했고요. 또 마지막에 늘리기로 마무리가 되어야 맞게 하신 거예요. 4단은 총 32코고요. 그 다음 5단으로 넘어갈게요. 자, 첫 코에 빼뜨기를 하고요. 5단은 긴뜨기 3개 늘리기입니다. 요렇게 5단, 6단, 7단, 8단까지 계속 늘려줄 거예요. 그러면은 5단은 긴뜨기 3개 늘리기, 6단은 긴뜨기 4개 늘리기, 7단은 긴뜨기 5개 늘리기, 8단은 긴뜨기 6개 늘리기. 이렇게 해서 8단까지 가면요, 총 코수가 64코가 돼요. 64코. 그럼 5단까지는 같이 해볼게요. 5단 사슬 하나 올리고요. 긴뜨기 3개 늘리기죠. 둘, 셋, 늘리기. 역시 마지막에는 늘리기로 끝이 나야 맞게 하신 거예요. 자, 지금 5단까지 해서 긴뜨기 3개 늘리기 했고요. 지금 6단 긴뜨기 4개 늘리기, 빼뜨기 하고요. 사슬 하나, 긴뜨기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늘리기. 하나, 둘, 셋, 넷, 늘리기. 지금 제가 긴뜨기 4개 늘리기 6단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8단까지 가서 쭉 뜨시면 됩니다. 8단까지 계속 늘려가면서 이렇게 뜨시면 됩니다. 8단까지 떴습니다. 9단, 10단, 11단 총 3단은 늘리기 없이 64코씩 계속 떠주시면 됩니다.
11단까지 긴뜨기 이렇게 계속 늘림없이 가는 거 다 마무리했고요. 총 64코 이렇게 해서 다 갔습니다. 이 코가 모두 64코가 돼야 돼요. 자, 그 다음 12단은요, 평면뜨기라고 하는 걸 할 건데요. 제가 지금 빼뜨기까지 한 상태거든요. 평면뜨기로 59코를 뜰 거예요. 59코를 뜬다면 지금 64코이기 때문에 뒤에 5코를 안 뜨지 않으면 돼요. 자, 2, 4, 5 이렇게 1, 2, 3, 4, 5 이렇게 5코 남겨두고 이쪽까지 올게요. 코로 59코를 총 뜰게요. 자, 빼뜨기 했으니까요. 사슬 한 칸 올리고요. 긴뜨기로 그냥 쭉 59코를 뜨시면 됩니다. 자, 59코를 떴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 앞에 남은 코가 1, 2, 3, 4, 5. 네, 여기 5코 남겨놨고요. 자, 평면뜨기 59코를 다 뜨셨으면요. 이 상태에서요. 사슬을 하나 올리고요. 요거를 이렇게 지금 항상 방향이 요렇게 갔었거든요. 요거 뒤집을 거예요. 자, 요 상태에서 요렇게 뒤집어서 자, 갑니다. 다시 뜨시면 됩니다. 긴뜨기로. 요렇게 뜨시면 여기가 지금 이렇게 비었잖아요. 여기는 안 떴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공간이 생겨요. 요 공간이 손잡이 부분 쪽에 공간이 될 거예요. 지금 12단은 59코를 떴고요. 지금 13단은 4코를 줄여줄 건데요. 4코는 정해진 몇 코 뜨고 줄이고 요렇게 정해지진 않아 있어요. 그냥 골고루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이런 식으로 줄여주시면 됩니다. 코 줄이는 방법은 보여드릴게요.
자, 요만큼 떴으니까 한번 줄일게요. 자, 요 코 한 코, 두 코를 하나의 코로 만드는 거가 코 줄이기예요. 그럼 긴뜨기 줄이기니까요. 자, 실을 걸고 실을 겁니다. 요 안으로 들어왔죠. 실이 원래 3개가 걸려 있어서 요거를 한 번에 빼는 게 긴뜨기인데요. 줄이기는요, 한 번 더 실을 걸어서 그 옆에 코에 들어가서 실을 잡아옵니다. 그러면 총 바늘에 걸린 실이 1, 2, 3, 4, 5, 5코가 돼요. 5줄이 돼요. 5줄이 되면 요거를 한 번에 뺍니다. 자, 그러면 여기 코가 하나가 됐어요. 코가 두 개였는데 하나가 됐어요. 조금 더 뜨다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한번 줄일게요. 자, 걸고 들어가고 한 번 더 걸어서 들어가서 빼고, 실이 5줄이 걸려 있으면 이걸 한 번에 빼고, 그렇게 줄이시면 되고요. 지금 12단이 59코였잖아요. 근데 13단에서 코를 4번 줄이면 4코가 줄어들어서 55코가 돼야 돼요. 55코. 제가 지금 2번 줄였거든요. 두 번만 더 줄일게요. 여기서 줄일게요. 자, 실 걸고 또 한 번 더 그 옆에 코에 걸고 하면 지금 실 5개 걸린 거를 한 번 더 빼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줄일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줄이고 총 55코가 돼야 됩니다. 55코 혹시 코수가 맞는지 잘 모르시겠으면 한번 쭉 세어보세요. 자, 저는 여기까지 해서 55코 다 떴고요. 자, 그 다음 단 14단은 늘리기 없이 줄이기 없이 그냥 쭉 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왔죠? 왔으면 사슬을 걸고 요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네, 14단 55코 떴습니다. 자, 마지막 단입니다. 15단. 15단에서는 두 코를 줄일게요. 그러면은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요. 두 코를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이렇게 해서 두 코를 줄여서 총 53코를 만들게요. 자, 14단까지 오셨으면 여기서 사슬 하나 하시고요. 이렇게 또 돌리셔가지고 자, 15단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마지막 15단까지 오셨으면 모자 머리통 부분은 끝났고요. 여기까지가 끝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실 나와 있는 부분이 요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여기 안쪽이고요. 여기가 바깥 부분입니다. 이제 묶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슬로 목끈을 만들었어요. 사슬 총 25코거든요. 그래서 실 정리하시기 전에 여기서 사슬을 먼저 만들게요. 한쪽. 여기서 끝까지 오셨으면요. 여기서 25코, 사슬 25코요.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자, 25코 뜨셨으면요. 실을 쭉 잡아당기셔서요. 이 실을 그냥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네, 반대쪽에도 끈이 하나 더 있어야 되잖아요. 반대쪽은 여기가 안쪽이고요. 이렇게 바깥쪽에서 제일 끝에 코에 바늘을 집어넣고요. 이 실을 아이고, 이렇게 잡아서 빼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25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 2, 2, 3, 4, 5, 6, 6, 7, 8, 9, 10, 1, 2, 3, 4, 5. 자, 25코 떴으면요. 실을 쭉 빼서 여기 얘를 자릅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만들어서 왔는데 요거 실이 지금 빠지는 실이에요. 여기를 잡아당기면 잘못하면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 실을 정리까지 할게요. 요 안쪽에 얘는 이제 바로 연결해서 상관없는데 요렇게 연결한 실은 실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자, 저 조금 더 작은 바늘로 여기 안쪽에 아무 실 걸어줍니다. 아무거나 다 걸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지금 요 실을 걸어서 구멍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이 구멍으로 요 꼬투리 실을 넣어서 매듭을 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듭을 지으셨으면요, 요 실을 바로 자르시는 게 아니라 좀 다른 곳에 좀 숨겨가지고 자를게요. 이렇게 숨겨서 자르시면 왠지 더 안 풀릴 것 같은 그런 기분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한번 모자를 씌워볼까요? 핫봉. 짜잔! 제가 리본을 잘 못 묶어요. 짜잔! 요렇게 모자가 여기 편면뜨기 한 부분 때문에 이렇게 모자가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귀를 달아주면 돼요. 귀 요렇게 총 3가지 만드셔가지고요. 저는 이제 초록색까지 해서 3가지 색깔 뜰 거고요. 귀 만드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